I'm okay, you're okay. 토마스 A. 해리스 저작을 이영호, 박미연 번역, 이너북스, 2020년 6월 10일. 책 소개. 수백만의 삶을 바꾼 심리학의 걸작. 전 세계 1,500만 부가 팔린 화제의 베스트셀러. I'm okay, you're okay. 내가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가 뭘까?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편견이 가득하지? I'm okay, you're okay는 과거의 덫과 상처에 사로잡혀 있는 이들을 위한 변화의 지침서다. 심리가 어떻게 움직이고 자신이 왜 그렇게 행동하며 이런 행동을 멈추는 방법이 무엇인지 찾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교류 분석을 토대로 그 과정을 친절히 안내한다. 그간 비슷한 도서를 읽었음에도 실질적인 변화를 체감하지 못했던 독자라면 이 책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이 책에는 상처에 일시적으로 붙이는 일회용 반창고가 아닌 더 깊게 사고하고 원하는 변화로 발걸음을 떼는 책이 되길 바라는 저자의 마음이 담겼다. 목차. 제1장 평범한 사람들을 위한 심리학자 프로이트와 펜필드 그리고 번. 제2장 부모자, 어른자, 어린이자. 제3장 삶의 네 가지 태도. 제4장 우리는 바뀔 수 있다. 제5장 교류 분석. 제6장 우리는 어떻게 다른가. 제7장 우리는 어떻게 시간을 사용하는가. 제8장 PAC와 부부관계. 제9장 PAC와 어린아이 그리고 부모 역할. 제10장 PAC와 청소년기. 제11장 상담은 언제 필요한가? 제12장 PAC와 도덕적 가치. 제13장 PAC와 사회적 의미. 책 속으로. 교류 분석의 치료 목적은 변화할 자유를 되찾는 것입니다. 변화의 자유는 부모 자아와 어린이 자아에 든 데이터를 파악하고 이 데이터가 현재의 교류에 미치는 영향을 정확하게 파악할 때 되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변화의 자유를 회복하려면 인간 세상의 진실, 다시 말해 증거를 얻어야 합니다. 자신뿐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부모 자아, 어른 자아, 어린이 자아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바뀔 수 있다 중에서 혼인거래를 성사시키는 것은 어린이 자아입니다. 어린이 자아는 5050 거래가 공평하다고 생각하지만 결혼에는 좀 더 심오한 측면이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자아는 혼인이 상대방에게 무한 책임을 지는 것이고 5050의 거래가 아니라 두 어른 자아가 설정한 공통의 목적에 헌신하는 것이란 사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부부관계 중에서 부모의 어린이 자아에도 자신들만큼이나 고통스러운 기록이 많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알면 10대들은 커다란 마음의 위안을 얻습니다. 이처럼 새로운 단어를 익히는 것만으로도 풍랑이 일던 바다가 잠잠해집니다. 아는 사람이나 물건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 서로의 생각도 함께 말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다른 청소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청소년기 중에서 출판사 서평. 내 안에 하나가 아닌 세 인격 또는 세 자아가 동시에 공존하고 드러난다고 상상해보자. 토머스 해리스는 인간의 내면에 부모자아, 어른자아, 어린이자아라는 세 가지 인격이 있고 이를 토대로 사람들이 상호작용한다고 설명한다. 누구나 3살 아이 같은 태도를 보이는 어린이 자아, 자신의 부모처럼 행동하려는 부모 자아를 갖고 있다. 이 두 개의 인격에는 아이가 태어나고 처음 5년 동안 또 성장하면서 자신이 겪었던 가장 중요한 사건의 기록이 그대로 들어있다. 지울 수 없지만 평생 동안 몇 번이고 재생될 수 있다. 반면 어른 자아는 앞서 말한 두 개의 인격과 달리 합리적이고 객관적이며 성인이 되어서까지 계속 발달한다. 세 가지 인격을 분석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하는 이유와 인간관계의 고리를 설명할 수 있다. 사람마다 살아온 환경이 저마다 달라 각 인격에 담긴 내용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이다. 결혼 예비 상담에서 두 사람의 성격차를 확인하기 위해 교류 분석이 이용되기도 한다. 이는 예비 부부의 자아 상태를 그려볼 수 있는 가장 유용한 방법이다. 결혼이 전혀 다른 두 사람의 만남이라는 점에서 완벽한 일치란 있을 순 없지만 객관적인 데이터에 근거해 두 사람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알아볼 수도 있다. 많은 부모들이 아이를 제대로 키우는지를 두고 죄의식을 느낀다. 그러나 아무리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아도 가족의 노력이 없다면 말썽을 부리는 아이는 바뀌지 않는다. 이 책에는 교류 분석을 응용해 아이와 부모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한 내용도 담겼다. 부모로서 물어봐야 할 질문은 나는 어떤 부모인가가 아니라 나는 어떤 사람으로 아이 곁에 있는가? 이다. 또 아이가 인정이 많았으면 좋겠어 가 아니라 나는 곤경에 처한 이웃에게 인정을 베풀었는가? 이다. 부모는 자신들이 원하는 아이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닮은 아이를 키우기 때문이다.